아, 이 정도면 들리겠지? 잘 들리겠죠? 좋습니다. 자, 저기 나오는 타이밍 맞춰가지고 poking 좀 때려주고, 자, 한조 화살은 피해주는 동시에 적들이 보일 듯 말 듯한 자리에서 poking을 해줍니다. 동시에 우리 팀 케어는 해주고요. 우리 팀을 보는 시간이 좀 더 많아야 돼요. 자, 개피 보이죠? 케어 돌려놓으면은 힐 다 들어갈 거야. 뒤에 겐지 있는 거 보이죠? 밀어내면 오케이, 개피 되는 거 좋습니다. 우리 팀 정크랫이 둘 잡아줬어요. 나이스. 적팀에 위도우메이커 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없다면 좀 더 적극적으로 poking을 해줍니다. 자, 치유 필요하다는 거 좀 주고 때려주고, 호그한테 그림만 안 당할 수 있도록 자리를 잡아주고, 왼쪽에 뭐 있죠? 오케이, 맞춰서 커버를 해주고, 우리 팀 다 내려가지만 루시우는 먼저 내려가지 않습니다. 루시우는 임금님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은 우리 팀의 유지력을 책임지는 영웅입니다. 치명상에 보이지 않는 이상은 함부로 케어를 하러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Wow. Wow, wow. 오케이, 우리 팀이 다 죽었다. 이것의 장점은 뭐다? 우리 팀이 리스폰을 동시에 맞춰가지고 다시 들어갈 수 있다는 것. 개꿀. 갑시다. 이속 드릴게요. 오케이, 비벼주셨고 화물 홀딩 갈까요? 조심해요. 오케이, 케어 중. 디바 살렸다. 오케이.
아, 죽었다.
아, 못 살아? 피해야 돼. 오케이, 잘 피했다. 비트 잘 들어왔어. 뭐야 이거. 오, 살았다. 호그자야, 호그자. 메르시부터 볼까 우리? 메르시 반피야. 신사 숙녀 여러분.
호그 깨겠다 이제. 호그 깨겠다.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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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메르시 붙었어. 호그에 메르시 붙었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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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한방 메르시 한방.
메르시 메르시 봐봐. 메르시 봐. 메르시 봐. 메르시 피해를 해. 메르시 한방, 메르시 한방이래. 그렇지, 나이스.
짤짤짤짤.
야, 호그 또 잔다. 쿨쿨쿨쿨쿨. 그렇지, 이겼어. 잘했어.
나이스.
훌륭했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잘하잖아.
나이스.
이러니까 킬대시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케이, 한조 화살 오른쪽 1층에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조가 좀 잘 쏴요. 그러니까 조심하십시오. 갈래 빠졌습니다. 한조가 정말 잘 쏘죠?
아이고.
그럴 수 있어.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리를 좀 주면서 하게.
나이스. 메카 터졌어요.
우리 메카가 터질 거예요. 어우, 지켰어. 나이스.
아니야, 상대 상대 상대.
유능하시구나. 아! 나이스. 겐지 잡아줄래? 그래요? 도와줘. 한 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훌륭하십니다. 자, 이렇게 킬대시 또 올라가죠? 아나형 못 지켜줘서 미안해요. 최선이었어 그게. 오케이, 1분 남았죠? 한조 조심하세요.
뭐야?
내가 구슬 먹어줄게.
확인. 마지막 한타 집중하면 이거 완막 그냥 나오는 거야. 할 수 있어 친구들. 호 그래?
태워줄게.
나이스 케어. 야, 우리 디바 진짜 잘하는데? 비톤 46초 한타니까 좀 참을게. 싸움 보고.
안 돼. 메카 개피. 메카 터졌어요.
오케이. 압박해봐. 나이스. 로도고 조심해요. 로도랑 괜히 연결 필요 없어.
아, 못 나간다, 저기. 한조고 먹었다.
나이스. 맛있었어? 무슨 맛이야? 나도 궁금한데?
용가리 맛.
오케이.
안 돼.
맛있겠다. 우리 조커 케어줘. 호구 국밥 없어. 호구 국밥 없어.
호그 바깥.
나이스. 한조 컷.
호그 왼쪽에.
역시 누가 킬인지 아시는구만.
얘 포션 빠졌어요, 호그.
하게.
호그 안쪽에 포션 빠졌어.
하게. 못한 거죠? 까비.
아, 이거 오반데?
아니야, 아니야. 디바 메카 개피. 디바 메카 개피. 까비.
잘랐다. 여기 안에 모이라. 안에 모이라.
분명 안 왔어 우리.
아, 모이라 정신병자인가.
오케이. 겐지 영검. 추가 시간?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굉장히 잘 지었어.
아.
우리 거의 캐리였잖아.
아깝다.
마지막에 한 번 실수한 거야. 나머지는 우리가 커버해줄게. 완막하자 여기서. 두 번째 거점 완막 갖고자. 좋아. 케어줘. 나이스. 케어 들어갔고. 까비.
아이고. 2층에서 끌리면 내가 케어를 못해줘. 아, 매트릭스 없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자, 디바 메카 깨놨어.
일단 메카는. 메카 떴어.
우린 여기서 홀딩만 해놓으면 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죽집 여기서 더 이상 안 죽으면 돼. 나 비트 차요. 개피 많아. 오케이, 나이스. 포커싱 좋았다.
디바 송하나다. 화물에 디바 송하나.
확인. 상황 보고.
아, 뭐라.
겐지 이제 공포 돌겠는데? 겐지 오른쪽 담벼락 쪽에.
뭐라고. 아, 나 끌렸다.
나이스.
나이스. 호그 포션 빠졌어요.
겐지 어디 갔을까? 겐지 안 보이는데? 오케이.
호그 잘랐고.
일단 1분.
겐지 필.
오케이.
아, 못 자르겠다.
죽지 말아봐. 죽지 말아봐. 우리 디바 케어 돼. 나이스. 살렸어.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오케이, 나이스.
아무도 안 죽지? 나이스. 뻘궁 됐고.
아, 파라 떴다.
확인. 겐지 궁극기 비트 쓸 거예요.
겐지 반피.
들어왔다. 기다렸지.
야, 매트릭스 없어. 못 막아줘.
확인. 메르시 궁 됐고. 이속 줄게.
파라 짤.
나이스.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아, 힘들겠다 이거.
아, 나 끌렸다.
까비.
아이고, 아, 터졌다.
우리 민서 궁 있어.
아, 꼈다. 아.
콤피 good. 뒤에 메카. 까비. 빠질게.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도망만 하면 돼. 케어 감사합니다. 덕분에 살았어요.
오케이. 메르시, 아. 아, 답이 없는데?
우리 솔저 꺼졌고 맥 나왔으니까 파라가 힘쓰기 힘들 거야. 겐지도 막상 되니까 조합 괜찮아. 우리 쪽이 좀 더 유리해.
아니, 빼야 돼.
아, 메르시 못 밀었다.
오른쪽에 호그.
우리 맥 지켜주고 싶은데. 나이스.
호그 잡자.
지킬 수 있어. 이거 지킨다, 지켜준다, 지켜준다 이거.
윈스턴이 호그 밀어.
그럼 나이스. 그렇지 우리 맥.
호그 필, 호그 짤. 메카 개피.
뒤에 가. 펑. 나이스. 오케이. 아주 좋아. 자, 디바 때리는 중.
남은 시간
나 비트 곧 찹니다. 겐지 궁극기에 비트 잘하면 쓸 수 있을 것 같으나. 오케이, 나 공원. 좀 뒤로 빠져있을게요. 비트 주기 편하게. 와우, 멋져.
나 뭐하냐?
설마?
정신인가?
아이, 자책하지 마요.
남은 시간
아,
나이스 케어. 기다리고 있었어.
아, 돌겠네, 진짜.
겐지 밀었어. 와, 이걸 또? 케어 중, 케어 중. 한 대.
아, 이거 다 풀피라 포커싱 할게, 이거.
밀었어. 아, 뭐야, 안 죽어. 나이스. 아, 힘들겠다. 와, 뭐이라고 뭐야 이거. 나이스. 아, 밀다 멀다 멀다. 추가 시간 오케이. 우리 역전합시다.
점수 0대 공수 변경.
좋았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적팀 겐지가 정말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각이 나오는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 팀들? 저 팀 막 그렇게까지 잘한다는 느낌 안 들지 않아? 그냥 아다리가 좀 약간 좋게 터져가지고 우리가 밀린 것 같지. 난 그렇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아, 그렇게 생각한다고? 알았어요. 같이 밀어보자. 화이팅. 좋아요.
응? 네? 어. 그러니까 막을 듯 말 듯 애매했었는데, 막을 듯 말 듯 애매했었는데, 아, 적팀이 확실히 화력이 좀 있어. 근데 충분히 내가 끝까지 집중하면 캐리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소 텐션 높여놓고서 게임을 하다 보면 집중력이 좀 떨어져가지고 질 수 있는 판인데 이 판 여러분들한테 이기는 거 보여드릴게.
시작까지
자, 한 번쯤은 캐리하는 루시우 한번 보여드려도 되잖아, 그쵸? 네, 루시우는 뭐가 됐든지 간에 첫 번째가 죽지 않은 겁니다. 안 죽는 거예요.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
좋았어. 겐지한테 아직 한 번도 안 죽었죠? 카레베어서. 한 번 죽었던가? 어떻게 죽었더라? 한 번 죽은 거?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적 겐지는 저를 못 잡아요. 내가 기선제압을 한 것 같아. 적팀 겐지도 좀 약간 기분이 안 좋을 거야, 그것 때문에. 분위기도 안 좋을 것 같고. 우리 팀 분위기 나쁘잖아.
1.
후라! 오케이, 화이팅!
시작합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파라, 겐지, 모이라, 디바,
떨굴 거 없겠다.
호그. 왼쪽에 파라? 파라 개피.
호그 떨어뜨렸어!
됐어요. 파라 잘랐어.
잡을 거 없겠지? 까비.
매트릭스 없어요? 잠깐만 사려줘.
확인. 디바 잘못 떨어졌다. 호그 랩 뺐어.
아이고, 아, 나 매트릭스 없는데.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정크랫 케어 중이야. 이거 잡을만하지. 도와줘. 정크랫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줄게. 있어줄게. 힐이랑.
나 화물 혼자 미는 중.
확인. 우리 안에서 한타 썰렸고 이겼어. 내 성화 뺐고.
맥성광 빠졌어요.
네, 성화 뺐어. 오른쪽에 있어.
맥클 반피.
맥 풀피. 컷 나이스.
나이스.
화물 못 비져.
메르시.
압박하러 가자. 이거 마무리 되거든. 힐 좀, 힐이랑 다 줄 테니까 알아서. 오케이.
안 돼.
까비.
살려줘. 아씨.
화물 밀자. <laughs>
아, 괜히 갔다.
사이코 토카님 어서오세요. 좋았어. 끝까지 밀린 거 루시우가 캐리하는 방식 보여드릴게요. 원래 제가 지향하는 방송 스타일은 아니지만 한 판 정도는 점수 올리는 거 생각하고서 목표로 달려도 되잖아요.
아, 저게 무슨 힐러야. 딜러보다 세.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 어차피 우리 메카 없어서 진 거니까 걱정 마. 호그 그래 뺐고 티티티티 밀었어. 오케이, 겐지 개피. 까비. 민서 형 그거 힘들어. 포기하고 빠져봐보자. 우리 리스폰부터 맞추자고. 오케이. 디바 잘못 떨어졌고 위도메이커 전면 2층에 있어요. 나 힐 한 번만. 무빙 좋지? 미안.
매트릭스 없어요?
이거 내가 먼저 비트로 이니시 줄게.
잠깐만.
그냥 가자. 살렸어 윈스턴.
나 위도우 보는 중. 겐지 필. 겐지 한 방. 겐지 한 대만. 아, 커버다 없다.
까비. 제우스 오른쪽 1층.
모이라 완피. 모이라 힐 없어. 화물 격돌 이속 줄게. 윈스 하고 싶은 거 해봐.
디바 개피. 아, 디바 개피.
백수 오른쪽인데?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확인.
얘 스킬 다 빠졌는데 겐지.
이속 줄게 그럼. 나이스 컷.
나이스.
위도 짤 보자. 이리로 와야 돼. 오케이.
나 송하나.
정크랫 케어줘.
아, 송하 반피.
살릴 수 있어. 살리마자 이거 살리마자. 정크랫 케어줘.
메카, 메카, 메카.
나이스.
메카 개피. 메카 매트릭스 빠지고 개피.
메카 풀피야. 메카 풀피야. 힐 주는 중 나이스. 앞 딜러들 앞으로 뻗어줘. 디바 메카 궁 없으니까. 모이라 때렸고 모이라 반피. 풀피구나.
커버해줄게.
나이스. 이속 줄게. 그렇지. 힐 터치 주고 밀었어.
정면 위로.
나이스. 재웠어 재웠어. 확실하게 하자 이거 그냥. 그렇지. 하!
디바 짤.
간다. 모이라 컷! 오케이. 고속도로 뚫자 가자. 달려 달려.
얘 메르시 혼자 있다.
오케이. 내가 도라도에 아우토만 뚫어놨으니까 밀면 돼.
민손형, 민손형 뒤에, 뒤, 뒤, 뒤.
그렇지. 메르시 자르고 화물은 움직이고. 아, 우리 팀 느낌 좋고. 아, 우, 야, 아우. 화이팅! 자, 여기서부터 거점 막힐 확률 굉장히 높거든. 집중해야 돼. 여기서부터 진짜 집중해야 돼. 누구 때리고 있어? 말해. 마이크 쓰는 사람들. 디바 왼쪽 뒤에 있습니다. 디바 올라왔고 적팀 디바 궁극기 있으니까
저 아직 포커싱 할 게 없어, 지금.
피 물린 사람들 케어할게 그냥. 오케이. 딜러
잠깐만, 2층에 메카, 2층에 메카 개피, 2층에 메카.
트랙 개피 까비.
메카 개피? 어, 메르시, 메르시 필. 나이스, 메르시 잘라.
오케이. 아, 네, 이번 턴 힘들 것 같아. 궁극기 아끼는 선에서 마치고 가자. 모이라 궁극기 쓴 거지 아까 저기. 안돼 안돼. 욕심 부리지 마. 빼줘. 그냥 바로 빼야 돼. 힘들어. 힐러 없어. 안돼 이거. 쭉 빼 그냥. 더 하려고 할수록 리스크만 꼬이는 거야.
아, 나 그냥 죽을게.
그래도 되고. 좋아요. 나 비트 80%. 다음 한타 때는 겐지 궁극기 쓸게요 저. 이속으로 데리러 갈게. 비트 찬다 이제.
어, 예.
가자 가자. 어서와 어서와. 호그 그래 뺐어. 윈선 그 호그 뭐지?
겐 빠졌어요.
호그 없는 쪽으로 뛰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화물에 호그. 호그 푸시 빠졌다.
호그 너무 힘들어.
호그 푸시 빠졌어.
비트 커버했어.
호그 개피, 호그 필.
겐지 영검각이야. 오케이. 겐지 한대.
아, 호그 필 아니야.
나이스.
들어갑니다. 모이라 짤. 호그 짤. 나이스.
오케이. 트레 짤. 화물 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화물 좀 움직이자.
어.
메르시 잡을 수 있어 이거? 힘들지? 거점 비비는 트레 디바이카.
메르시 짤.
나이스. 이거 자리 잡고 그냥 오는 것들 자르면서 시작해보자 그러면. 오케이. 우리가 자리 잡았어. 두 명 없다. 근데 안정적으로 해야 돼 이거. 여기서 잘리면 리스폰 크게 꼬이는 거니까 진짜 집중해야 돼요. 호 그래. 케어해줄게.
나 자폭 있어, 자폭 있어.
오케이, 지켜줄게. Nice. Heal ban이야, 다 힐 밴이야. 나이스.
메르시 짤.
아, 못 지켰다. 미안. 화물 움직이는 중. 다 밀었어.
메르시부터 보자, 메르시.
확인. 이속 줄게.
메르시 짤.
메르셀 이속 줄게 나.
겐지 필. 형들 겐지.
확인. 겐지 볼 수 있어?
겐지 한 방. 긁으면 죽어.
오케이, 겐지 컷. 그 다음 디바 메카부터. 디바 메카, 디바 메카. 메카퍼. 그 다음 윈선. 오케이.
윈스턴 패는 중. 나이다.
라하! Yes!
종료.
역전하자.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아, 극전으로 역전 한번 가보자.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 판 이기는 각 잡히긴 했는데 시간 아무리 많아도 화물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역전각 나오거든요. 진짜 집중해야 돼. 끝까지 집중하자. 집중하는 팀이 이기는 거야. 가자. 오케이, 대답 좋아요. 우리 팀 포커싱도 좋고 자리도 잘 잡고 포지션도 굉장히 안정적이야. 실수만 없으면 돼. 실수만. 오케이.
적의 공격까지 30초.
자, 끝까지 집중해서 역전 해볼게요. 이번 판이 오버워치 지금 오늘 하는 거 마지막 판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한번 잘하는 모습 보여드려야지 않겠어? 그치? <laughs>
와, 우리 팀 좀 봐. 진짜 잘할 거야.
킬데스 지금 몇이야? 28에 16, 29, 18, 9? 9점 몇이겠네?
5,
피해 7000, 치유 14,000, 소리방벽.
2,
괜찮은데? 나쁘지 않다.
치료하다.
오케이, 집중해요. 위도우메이커 나올 수도 있으니까 집중하고요. 나오면 말했죠? 호그 끌리는 거 케어돼, 케어돼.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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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빼봐, 빼봐. 오케이. 오케이.
자리하다. 아, 왜 나만 끌어?
또 끌어, 또 케어해, 또 케어해, 또 케어해, 또 케어해. 됐어, 살 수 있어. 설마해.
아, thank you. 아, 나만 끌어.
나 좀 물렸거든 지금 살짝만. 아, 미안, 미안, 미안. 케어하다 내가 죽었어.
나이스.
오케이, 감사합니다.
겐지 잘랐다.
이거 힐러 하면 없으니까 집중해줘.
아, 진짜 미치겠네.
힐 안 들어갈 거야. 힐 안 들어갈 거야. 집중해야 돼. 우리 하나 물렸어, 하나 물렸어. 하나 도와줘. 오케이.
아, 이거 봐줄 수가 없는데, 지금. 아.
아, 이거 내가 잘려서 그래. 미안. 미안해요. 제가 제일 먼저 잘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로드호그 위치 계속 기억해주세요.
남은 시간
줄 거야 하면? 오케이.
이거 자리야 자탄 차기 전에 한 번 덮쳐요. 호그 못 잡나?
호그 위치 제발 봐주세요 우리 디바님.
아.
힐 주는 중. 펄스 먹었어. 나이스 디바. 여기서 막을까? 가자.
포커싱, 메르시, 메르시.
그렇지.
아니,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아, 모이라 힐 밴이었는데, 아. 아, 또 나만 본다.
나이스. 오케이, 겐지. 디바 형, 그 호그한테 끌릴 때마다 우리 스킬이 굉장히 많이 빠져. 그러니까 꼭 끌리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해요, 진짜.
괜찮아, 괜찮아. 뒤에 찬다.
어, 나이스. 텔 간다, 여기.
나이스.
나이스.
모이라 뭐지? 디바 자판. 오케이, 나 비트 있어.
이거 가자, 이거.
근데 오케이. 먹어줘 제발 가능하면.
아, 나 진짜.
겐지 궁 들고 들어올 거야. 겐지 밀었어. 나이스.
비트 따라 움직여. 이제 시작이야. 기분 째진다. 느낌 오지?
안됐다 까비. 나이스, 하나 잘랐다. 해볼까 그럼? 궁 도는 사람 있나?
아, 어디다?
오케이, 마지막 턴 막아보자. 우리도 더 빨리 밀면 돼. 괜찮아.
도달했습니다.
속도 좀 높여볼까?
가자 가자 가자. 호 그래 피하고. 이번 한타 우리가 유리한 한타거든. 들어가죠 들어가죠. 진짜 파리. 오케이, 한 밀었어. 케어했다. 까비. 자리야 엄청 빨개 지금. 윈서 케어줘. 한 명밖에 안 끌렸어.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까비.
어, 나 뽕 하나, 총 하나만.
나 비트 마지막으로 써주면서 가줄게. 적팀 자리야 중력자탄 탔을 것 같은데 불안하다. 가자. 아, 못 살렸어.
하, 괜찮아. 우리도 빠르게 밀면 돼.
점수 3대 6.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케어가 잘 들어가기도 했어. 그리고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부드럽게.
<clears throat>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
헤이, 나 좀 봐.
자, 우리도 같이 끝까지 밀어가지고 끝까지 밀면 시간 또 같이 주면서 추가 시간부터 다시 미는 기회 주거든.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우리 7라운드까지 가자.
머릿속에 그리고 실행.
저기 한 번에 끝까지 밀었잖아. 우리도 할 수 있어. 멘탈 터진 사람 없죠? 가자. 우리 조커님 좀만 집중해주면 좋겠어요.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 최고 점수는 200등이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후, 느낌 오지? 몰랐어? 하하, 음악의 치유사.
그래 피했어. 차례 반벽 없고. 나이스. 위도 짤.
자, 이겼네 비트.
호그 그랩 돌았을 거야. 조심해. 호그 그랩 빠졌어. 튕겨내기 조심.
아, 이거 들려? 치유의 비트를 느껴봐.
우리 자리야도 빨가고 저기도 빨개. 나이스. 호그 잘랐다. 이속 줄게. 천천히. 저기 공 도는 거 있을 거야. 조심해요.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아? 좀 맞을게 그럼.
오, 제대로 놀아보자.
비트.
속도 좀 높여볼까?
나이스. 둘 잘랐고. 위도우메이커 오른쪽 2층 정면. 스나이퍼. 메르시랑 같이 있어. 백스켰고. 모리아도 뒤에 있어요. 도와줘 겐지형. 그렇지. 한 대 잘랐어. 모이라. 호그 궁 쓰면서 온다. 이속 짤. 나이스. 메르시 있다 아직. 메르시 못 받았어. 왼쪽에 있어.
오케이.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리스폰 지역 많고 우리 시간도 가까워요. 케어해줄게. 좋았어. 좋아. 계속 가자, 계속 가자. 믿어. 끝까지 할 수 있어. 믿음 가져, 믿음 가져. 집중해, 집중해. 할 수 있어. 우리 조금 약간 포지션 안 좋으니까 살살 빠지면서 적팀 자리야 주는 사람 없거든? 괜찮아. 더 이상 안 잘리면 돼. 더 이상 안 잘리면 돼. 안 죽는 거에 집중해서 플레이하자. 우리 안 죽는 거에 집중해서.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오케이. 메르시 컷. Nice. Heal 줄게, heal 줄게, heal 계속 줄게. 좋아. 그렇지. 나이스. 못 잡은 건 괜찮지만 아쉬워. 괜찮아. 자, 적팀 겐지 궁극기 곧 있으면 돌 거야. 나 빨리 비트 채워볼게. 나이스. 비트 on. 비트 돌렸어. 살렸어. 커버했다. 아! 36초. 자, 우리 힐 많이 떨어지니까 무리하지 말고. 안 죽는 거 목표로. 안 죽는 거. 나이스. 메르시 잘. 메르시 없어. 하나 케어해줄게. 이속. 나이스. 다 모았어. 와, 오케이. 내가 할게. 나 화물에 붙어있을게요. 그래도 일단 뽕 고마워요. 좋아. 백색 오른쪽인 것 같아. 백색 뒤에 있는 것 같다. 뒤에 있다. 지붕에 있다. 뒤 보이지? 오케이, 잘랐어. 위도 잘랐어. 모이라 빌 준비한다. 오케이. 겐지형 부탁해. 겐지형 부탁해. 나이스. 둘 잘랐고. 아나가 계속 힐 주고 있어. 믿고 해. 믿고 해. 믿고 해. 잡아줘. 나이스. 재웠어. 아나가 재웠어. 둘 짤. 된다. 메르시 벌 빠졌고. 트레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트레야 가자. 오케이. 마무리 포커싱 해줘. 마이크 쓰는 사람 없나? 누구 남았어? 한 명 남은 것 같은데? 그렇지. 호컷 가자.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어. 계속 가자. 계속 가자. 우리 아나 진짜 그거 캐리였어요. 하드 캐리였어. 이 판 이기면 아나 캐리야. 아나 캐리 게임 한번 가자 우리. 맥크리 오른쪽 방. 섬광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나이스. 서열정리 끝났어. 우리 팀 폼 올라온다. 된다 이거. 우리 자리야 줄리스나 타자 또. 그리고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대 할 수 있어. 까비. 케어 됐다. 빼줘. 호 그랩 조심. 지수 줄게 이거 그냥. 자리야 잡아줘라. 잡아라. 자리야 좀 도와줘. 자리야 도와줘. 자리야 도와줘야 돼 이거. 아, 피 들어간다. 그래서 말고. 오케이. 모여있어 두개. 까비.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아.
고생했어요. 잘했어. 그래도 끝까지 잘 싸웠다. 진짜 열심히 해줘서 고마워요. 고생했어.
최고의 플레이.
고생했어요. 잘했어. 즐거웠습니다. 그래도 같이 할 수 있어서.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내가 이거를 케어를 계속 붙어서 해줬었어야 되는데 못 해줬던 게 컸던 것 같아.